안녕하세요. 앞으로 이제 더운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어떤 거를 깔고 주무셔야 가장 시원하고 쾌적한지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런 상품 중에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제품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지금 시대가 변해서 예전에는 이제 선풍기 틀고 잤다고 하면 지금은 에어컨 틀고 주무시는 시대가 되었잖아요. 사람마다 에어컨 바람이나 선풍기 바람이 싫어서 안 틀고 주무시는 분도 계시지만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에어컨이나 선풍기가 없이 주무실 수 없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그런데 선풍기나 에어컨을 안 켜고 잔 상태에서 자연 그대로의 온도에서 우리가 잠을 잤을 때 가장 우리 몸을 시원하게 해주고 쾌적하게 해주는 거는 양모예요. 그럼 양모가 어떻게 해서 그런 기능을 해주느냐? 양모 소재 자체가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양모는 크림프 조직이라 그래가지고 꼬불꼬불해요. 양모털 자체가. 그러니까 꼬불꼬불하면서 그 꼬불꼬불한 사이사이에 공기층이 형성이 저절로 되고요. 그 양모털이 매끈한 원사가 아니라 비늘처럼 돼 있어요. 거칠거칠하게. 그 양모 자체가 공기층을 갖고 있다 보니까 바깥에 있는 뜨거운 공기나 또 바깥에 있는 차가운 공기를 차단을 시켜주는 기능이 있고요. 양모 원사가 사람 몸에 있는 땀을 흡수를 굉장히 잘해주고 그거를 또 빠른 시간에 확 내보내주는 기능이 가장 뛰어난 원사예요. 그 기능이 어느 정도냐면 사람 몸에 흐르는 땀을 흡수하는 거는 면 소재보다 2배를 흡수를 잘하고요. 그 다음에 일반 화학섬유 있죠. 화학섬유보다 45배를 더 잘해줘요. 사람 몸에서 나오는 땀을 빠르게 흡수해서 빨리 내보내는 기능이 가장 탁월하다 보니까 그런 양모 제품을 깔고 주무실 때 가장 쾌적하고 가장 시원한 거예요. 상상이 안 되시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온도가 가을에 30도하고 한여름에 비가 많이 올 때의 30도는 이 사람이 느끼는 그 30도의 온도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거랑 똑같아요. 그 습기를 제거해주는 기능이 양모에 있기 때문에 가을에 습기가 없는 그런 쾌적한 30도를 만들어주는 기능을 양모가 하기 때문에 양모 패드가 여름 잠자리 패드로는 가장 좋아요. 소비자분들이 착각하는 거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어차피 우리가 에어컨을 틀고 잘 때 에어컨 바람은 차갑잖아요. 그 에어컨 바람으로 인해서 이렇게 손을 댔을 때 차갑다는 이유만으로 그게 시원한 여름 소재는 아닌 거예요. 어차피 에어컨 속에 있으면 어떤 거든지 다 차갑잖아요. 그런데 이제 소비자분들이 착각하는 건 에어컨 속에서는 뭐든지 다 차갑고 시원한데 에어컨 바람이 있는 상태에서 손으로 만졌을 때 가장 차가운 소재가 시원한 거라고 착각을 하시는 거죠. 사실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 착각을 이제 마케팅으로 활용을 한 게 냉감 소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한데, 진정으로 여름 소재로 좋은 거는 양모를 따라갈 게 사실은 없어요. 우리가 이제 이불을 파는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에어컨이나 선풍기 없이도 사람의 몸을 쾌적하게 만들어서 불쾌감 없이 잠을 잘 수 있게 해주고, 에어컨을 틀은 상태에서도 우리의 몸의 온도를 추워서 못 자거나 더워서 못 자게 온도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양모에 있기 때문에 에어컨을 킬 때나 안 킬 때나 양모만한 패드는 없는 거죠. 양모가 그런 기능 말고도 또 어떤 기능이 있냐면, 사람 몸에 흐르는 땀을 빠르게 흡수해주고 내보내줌으로 인해서 몸을 쾌적하게 만드는 거 하나 말씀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에어컨 속에 잘 때 일반 냉감이나 이렇게 차가운 소재들은 체온 조절을 못 해줘요. 그래서 추워요. 오히려 에어컨 속에서 양모 패드를 깔고 주무시면 나의 체온을 맞춰주기 때문에 춥거나 덥거나 해서 잠을 깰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체온 조절을 잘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양모는 물빨래가 가능한 제품. 원래는 물빨래가 안 되는데 요즘은 이제 시대가 좋아져서 washable 가공이라고 해가지고 세탁할 수 있는 양모 제품들이 나와 있으니까 세탁기에 그냥 울 전용 세제로 집에서 깨끗하게 빨으실 수가 있어요. 양모는 천연 소재이다 보니까 바람이 잘 통해요. 통기성이 좋고, 양모가 또 하나 기가 막힌 기능이 사람 몸에서 나는 냄새를 잡아줬다가 세탁할 때만 그걸 내보내요. 그래서 냄새가 안 나게 해줘요. 그런 기능이 있고, 어떤 차가운 거를 닿는 느낌이 좋으신 분들도 있지만 차가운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양모만한 패드가 없는 거예요. 그런 장점이 있고, 그래서 이거보다 더 이상 좋은 여름에 깔 수 있는 패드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까지 양모의 좋은 점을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 그러면 이렇게 좋은 양모를 내가 구입할 때 어떻게 구입을 하는 게 좋은지 말씀드리자면, 제가 지금까지 양모가 여름에 쓰기 좋은 패드라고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양모는 체온 조절 기능도 뛰어나기 때문에요. 겨울에도 따뜻하게 해주고요. 여름에도 쾌적하게 해주니까 양모 하나만 가지고도 사계절을 다 쓰실 수 있고, 그 계절마다 그 기능을 너무 잘해주기 때문에 양모 패드를 사계절 내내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렇게 좋은 양모를 이제 어떻게 고르느냐. 양모도 가격이 여러 가지잖아요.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가격이 다른 이유가 양모도 구스처럼 추운 지방에서 자란 양모가 그 기능을 더 잘해요. 그래서 이제 보편적으로 뉴질랜드나 호주산 양모를 많이 가공을 해서 쓰는 편이고요. 그런 좋은 양모를 어떻게 가공을 해야 우리 몸에 더 좋을까? 그런 가공은 울프루프 가공이라고 해가지고요. 양모의 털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으면서 먼지도 안 나고 땀 흡수가 잘 되는 원단인 면을 가공을 해서 이렇게 누빔 처리해 가지고 패드를 만드는데요. 그 면도 한 가지가 아니잖아요. 면도 40수, 60수, 80수, 100수 면이 있어요. 그런 면을 가지고 워싱 가공을 해야지만 촘촘하게 수축이 되면서 가느다란 양모 원사가 나오지도 않고, 워싱 가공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먼지 같은 게 제거가 되기 때문에 먼지도 덜 나는 원단이 되는 거예요. 어떤 워싱 가공을 했느냐에 따라서 양모 패드의 가격은 달라져요. 그리고 누비 모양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넓게 누빈 게 있고 얘처럼 촘촘하게 누빈 게 있어요. 여름에는 주로 촘촘하게 누빈 게 몸에 좀 덜 달라붙어서 소비자분들이 선호하시는 편인데, 누비 모양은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꼭 확인하셔야 될 거는 좋은 면을 가지고 가공을 한 거는 바이오 워시라 그래가지고 바이오 워싱 가공을 한 면은 이렇게 택이 붙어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 바이오 워싱 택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세 줄이 들어가 있는 택에 붙어 있는 양모 패드가 좋은 패드라는 거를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소비자분들한테 한 가지 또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좋은 원단에서 주무실 때 잠옷은 꼭 면제품이나 린넨이나 이런 인견이나 천연 소재 제품을 꼭 입고 주무셨으면 좋겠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름 제품이 냉감이라든지 인견이라든지 모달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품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이렇게 양모 패드를 권해드리는 이유는 비록 손으로 만졌을 때 차가운 느낌은 없지만 어차피 내가 그 자리에서 오래 누워있게 되면 따뜻해지는 거는 모든 원단이 마찬가지예요. 그런 조건이라면 내 몸에 있는 땀을 빨리 흡수해주고 내보내주는 그런 재질을 쓰시는 게 가장 시원하다고 생각돼서 제가 오늘 이런 영상을 찍었으니까요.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